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9일 목요일 KB 모닝 LIVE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동훈입니다. 오늘 첫 번째 순서는 전일 마감 시황과 모닝 코멘트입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 단기 급등에 따른 valuation 부담이 지속되면서 매물 소화가 이어진 가운데 업종별 차별화가 나타났습니다. 테슬라 급등에 일부 2차 전지 관련주가 반등했으며 설 연휴를 앞두고 여행 수요가 급증하면서 여행주와 항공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골드만삭스의 예상을 하회한 실적과 주가 급락에 국내 은행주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시장에 관심을 모았던 BOJ 통화정책회의에서는 정책금리를 마이너스 0.1%로 동결하고 10년 금리 변동폭도 0.5%로 유지하는 등 기존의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했습니다. 이에 일본 니케이 지수는 2.5% 상승 마감했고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3.48%대로 급락했으며 달러엔 환율은 장 초반 128엔대에서 131엔대로 급등했습니다. 달러 원 환율도 엔화에 연동되면서 장중 상승하기도 했지만 소폭 하락 마감했고 외국인 코스피 순매수세도 유지됐습니다. 다음은 해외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생산자 물가 하락에 긴축 우려가 완화되었으나 소매 판매 감소세 및 연준 인사 발언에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12월 생산자 물가는 전월 대비 마이너스 0.5%로 지난해 8월 이후 4개월 만에 하락세를 보였고 하락률은 지난 2020년 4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제임스 불러드 연은 총재가 정책이 제약적인 수준이 되려면 금리가 5%를 넘어야 한다고 말하면서 2월 FOMC에서 50bp 금리 인상을 주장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21일부터 시작되는 춘절 연휴를 앞둔 관망세 속에 보합권에 마감했고 유럽 증시는 유로존 CPI가 2개월 연속 둔화세를 보였으나 다보스 포럼 경제 전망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달러는 인플레이션 압력 완화에 하락 출발했지만 연준의 긴축 발언에 장 후반 강세로 전환했고 유가는 중국 수요 개선에 따른 원유 수요 증가 전망에도 연준 긴축 우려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관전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미 소비자 물가에 이어 생산자 물가가 하락하면서 물가 우려는 완화되었지만 소매 판매 감소세의 경기 우려는 심화되었습니다. 국내 증시는 연휴를 앞둔 관망세와 최근 상승에 따른 차익 욕구, 그리고 연준의 긴축 우려 등을 반영하면서 매물 소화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우호적인 환율 흐름에 외국인 수급이 이어지면서 종목별 차별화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일 코스피 시장은 업종별 차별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여행 항공주가 강세를 나타냈고요. 특히 그 BOJ의 통화 정책이 마이너스 0.1% 금리를 동결하다 보니까 전일 니케이 증시가 2.5% 급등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미국 시장은 생산자 물가 지수인 PPI 하락에 따른 긴축 우려가 완화됐지만 연준 인사의 2월 달 50bp 인상의 강경 발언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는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금일 시장의 관전 포인트는 미국 소매 판매 부진에 따른 경기 우려가 증폭되고 있다는 부분이 있고요. 반면에 원화 강세에 따라서 외국인 순매수 기조가 이어지면서 업종별 차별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미국 주식 시황입니다. 안소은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시황 담당 안소은입니다. 미국 기업이익 전망이 여전히 너무 높게 형성되어 있다라는 시장의 평가가 많습니다. 경기 침체가 예상되면서 이익 전망 역시도 과거 경기 침체만큼은 낮아질 것이다라는 암묵적인 기준이 형성됐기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경기 침체의 폭과 길이에 따라 이익 전망의 하향 조정 형태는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컨센서스를 보면 지난해 4분기부터 올해 1분기까지 S&P 500의 EPS 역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EPS 역성장이 예상되는 기간은 점점 더 늘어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감익의 폭이 2000년 이후 겪은 경기 침체 기간에 비해 얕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지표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고용시장이 잘 버티면서 경기 위축이 더디게 진행될 수 있다라는 기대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처럼 EPS 역성장 전망이 얕고 길게 연장되는 시나리오 하에서는 증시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익 전망 측면에서 보면 감익의 충격이 여러 기간에 걸쳐서 분산되는 걸 의미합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12개월 선행 EPS의 하향 조정폭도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현 상황에서 이익 전망이 더 낮아져도 12개월 선행 EPS의 바닥이 멀지 않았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익 전망의 급격한 하강이 없다면 valuation multiple의 급락 리스크도 줄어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감익 충격이 길게 분산되면 valuation multiple을 끌어내릴 만큼 성장 우려가 고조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오히려 multiple은 인플레이션의 하향 안정과 통화정책 기조 변화 기대를 반영하면서 그쪽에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익 전망과 multiple 측면의 두 가지가 미국 증시의 하단을 지지해 나갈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가치주보다 성장주의 회복 모멘텀이 조금 더 강할 것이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가치주에 비해서 성장주의 이익 전망이 선제적으로 더 많이 하향 조정되어 있는 상태이고 multiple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치주 대비 성장주의 12개월 선행 PE 비율을 살펴보면 장기 추세 하단을 크게 이탈해 있어서 그만큼 가치주에 비해 성장주의 가격 매력이 현재 우위에 놓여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당분간 S&P 500의 EPS 하향 조정은 불가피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익 전망의 하방 리스크를 상쇄할 수 있는 이익의 상방 리스크 또한 존재하는 부분입니다. 가장 첫 번째가 약달러 전환이고요. 두 번째가 중국 reopening 효과에 따른 이익 성장 가시화입니다. 이익의 성장의 역성장에 대해서는 얕은 감익이 증시에는 부정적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미 주가가 일부 선반영하고 있다는 판단입니다. 따라서 가치주보다는 성장주 우위를 전망한다는 코멘트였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 주가 8만 원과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겠습니다. 이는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이 지난해 4분기부터 시행한 직접적인 감산과 올해 1분기에 삼성전자의 간접적인 감산 효과 등이 2분기 메모리 반도체 수급 개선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의 데이터 센터 업체와 중국의 스마트폰 업체들이 보유한 메모리 반도체 재고는 올해 1분기에 1년 만에 첫 감소세가 전망이 되고 2분기에는 정상 재고에 근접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직접적인 메모리 감산보다는 생산 라인 재배치와 신규 증설 지연, 미세공정 전환 확대 등으로 간접적 감산을 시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간접적인 감산 효과는 올해 2분기부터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의 간접적인 감산 효과는 하반기 글로벌 D램과 낸드 공급의 7% 축소 효과가 예상이 됩니다. 2000년 이후 20년 반도체 사이클을 살펴보면 업황과 주가 바닥의 신호는 감산 효과가 가시화되는 시점, 재고가 감소하는 부분과 가격 하락이 둔화되는 시기였습니다. 과거 반도체 사이클의 역사가 반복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올해도 예외가 아닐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도체 주가는 업황을 6개월 선행 반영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도 업황의 최악 시기인 1분기에 바닥을 형성할 전망입니다. 다음 순서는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조선입니다. 정동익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선기계업종 담당 정동익입니다. 현대중공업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의 목표 주가를 기존 14만 원에서 13만 5천 원으로 하향 조정하겠습니다. 수익 추정치 변경, 그다음에 또 저희들 하우스 차원에서의 시장 위험 프리미엄 변경 등을 반영한 결과이고요. 목표 주가 하향 조정에도 불구하고 20% 이상의 상승 여력을 확보하고 있어서 투자 의견은 기존의 매수를 유지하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작년 신규 수주는 총 150억 달러를 기록을 했는데요. 작년 연초의 가이던스가 113억 달러였다라는 걸 감안하면 30% 이상 초과 달성한 수치고요. 2021년 대비해서도 소폭 증가한 숫자입니다.
이에 따라서 매출 기준 수주 잔고는 2022년 말에 261억 달러로 증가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이는 약 2.7년, 그러니까 약 33개월치 정도의 일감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한편 올해 2023년 가이던스는 매출액을 12.1조 원, 신규 수주는 119억 달러 정도로 제시를 했습니다. 최근 2년간 크게 증가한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30%대의 매출 증가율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가운데 경기 둔화 우려 등에도 불구하고 매출액 이상의 신규 수주를 통해서 수주 잔고 증가를 꾀하겠다는 의도가 담긴 가이던스로 평가가 됩니다. 한편 지난해 제시했었던 가이던스의 달성률은 매출액은 약 8.6% 미달했고요. 신규 수주는 30% 이상 상회했습니다. 한편 올해 2022년 4분기 실적은 매출액이 2.9조 원, 영업이익 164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매출액은 컨센서스 수준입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시장 예상치의 절반 수준에 그칠 전망인데요. 원자재 가격 안정에도 불구하고 환율 하락과 인건비 및 물류비 상승 등이 4분기 실적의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현대미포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미포조선에 대한 목표 주가는 기존 10만 원에서 9만 원으로 하향 조정하겠습니다. 수익 추정치 변경 등을 반영한 결과이고요. 목표 주가 하향 조정으로 인해서 최근에 주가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투자 의견은 기존의 홀드를 유지하겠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의 2022년 신규 수주는 총 38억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2022년 수주 목표 36억 달러 대비하면 목표치를 소폭 초과 달성한 수준이고요. 2021년 수주 48억 달러 대비해서는 약 21% 감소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매출 기준 수주 잔고는 약 62.5억 달러 수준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이건 올해 예상 매출 대비해서 약 1.9년, 23개월치 일감인데요. 다른 상장 조선사 대비해서는 다소 부족한 상황으로 판단이 됩니다. 한편 2023년 가이던스는 매출액이 4.2조 원, 신규 수주는 37억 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매출은 꾸준히 이게 증가하지만 수주 자체는 작년 수주 대비해가지고 크게 늘어나는 수준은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한편 4분기 실적은 매출액이 9,805억 원 예상이 되고요. 영업 손실 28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저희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컨센서스로 소폭 상회하는 수준이지만 영업이익은 컨센서스가 지금 플러스 273억 원 정도이기 때문에 시장의 기대치에는 크게 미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환율 하락, 인건비 및 물류비 상승 등이 원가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현대중공업 목표 주가를 실적 추정치 변경을 반영해 13만 5천 원으로 3.6% 하향했지만 투자 의견 buy는 유지합니다. 2022년 신규 수주 목표치를 32% 초과 달성을 했고요. 이에 따라서 2021년 말 매출 기준 수주 잔고는 185억 달러에서 261억 달러로 증가하면서 올해 2023년 예상 매출액 대비 2.7년치의 일감을 이미 확보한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실적은 영업이익 164억 원으로 컨센서스 절반의 수준에 그칠 전망입니다. 다음 현대미포조선은 목표 주가 9만 원으로 기존 대비 10% 하향하고요. 투자 의견 hold를 유지합니다. 2022년 신규 수주는 38억 달러를 기록을 해서 당초 목표치 대비 5.6% 초과 달성을 했지만 다른 상장사 대비 조선사 대비로는 다소 부족한 상황입니다. 4분기에는 영업손실 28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를 크게 하회할 수 있다는 코멘트였습니다. 다음은 LG U+입니다. 김준섭 연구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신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김윤서입니다. LG U+에 대한 4분기 실적 프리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에 앞서서 목표 주가를 직전 17,500원 대비 하향한 16,500원을 제시하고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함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목표 주가 하향은 주식 자산에 대한 리스크 프리미엄을 반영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LG U+의 투자 포인트는 여전히 견조하다라고 판단을 하는데요. 투자 포인트는 B2B 사업에 대한 실적이 가시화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무선 B2B, B2C 시장이 안정화되면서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4분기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2,670억 원으로 예상을 합니다. 무선 사업에서 마케팅 비용이 큰 폭 절감되었을 것으로 예상되는 점인데요. 아시는 분도 있으시다시피 아이폰과 같은 플래그십 단말기 공급 부족이 영향을 미쳤다라고 판단합니다. 이에 따라서 신규 가입자 시장이 작년 기준 135만 명에서 10% 감소한 120만 명 내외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 결과 마케팅 비용이 작년 대비해서 5% 하향한 5,750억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솔루션 사업의 기업 인프라 부문 실적이 개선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지난 분기 지연 인식되면서 실적 부진에 영향을 미쳤던 강릉 ITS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이번 4분기 실적에 긍정적인 포인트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클라우드 관리 솔루션인 U+ 클라우드 멀티커넥트의 판매가 빠르게 증가를 하면서 교통 ITS와 같은 솔루션 사업의 실적이 큰 폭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16,500원을 제시를 합니다. 이번 4분기 실적은 U+의 투자 포인트를 강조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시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LG유플러스의 목표 주가를 COE 변경을 반영해 16,500원으로 하향하고요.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겠습니다. LG유플러스의 투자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B2B 사업에 대한 실적 가시성이 증가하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무선 B2C 시장 안정화에 따른 수혜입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2,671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4분기 중국 아이폰 공장의 생산 차질로 인해서 신규 가입자가 감소하면서 마케팅 비용이 감소한 영향이 가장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전우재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K이노베이션 최근 좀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달간 그 코스피 지수 대비해서 이제 2차전지 업체들 주가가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보이는 이유는 최근 자금 조달 비용 증가 그리고 전기차 판매 둔화 우려가 수주 불발이랑 좀 겹치면서 sentiment를 좀 안 좋게 만들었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이 셀 업체들의 수주 소식이 이제 2021년도 말만큼 이제 자극적이지 않은 모습을 좀 보이는데요. 여기에다가 최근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의 1.7조 원 애리조나 투자 재검토, SK온의 3조 원가량 터키 수주 불발 겹치면서 조금 더 시황을 안 좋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2차전지 업체들이 이제 수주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 sellers market으로 좀 전환되고 있는 그 신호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게 보는 이유는 수주가 취소가 되긴 했지만 더 큰 규모의 혼다 미국 JV, 토요타 공급, 그리고 포드 증설, 그 다음에 이제 SK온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JV가 최근에 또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SK온이 최근에 취소를 한 그 터키 투자 같은 경우에도 총 투자 금액이 3.4조 원인데 이 중에서 SK온 투자 몫은 1.2조 원 수준으로 최근에 그 2.8조 원가량 수혜를 받았음을 감안하면 수익성이 좋았다면 충분히 투자 가능한 수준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투자하고 있는 그 발표하고 있는 수주를 살펴보게 되면 수익성이 상당히 우수하거나 아니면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차원에서만 좀 수주를 진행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혼다와 토요타 그리고 이제 SK온이 취소한 포드를 이제 논의 중인 걸로 좀 발표가 되고 있고요. 대부분 미국 위주 IRA credit을 받을 수 있고 아직까지 자동차 전기차 침투율이 높지 않은 미국 위주로 좀 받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SK가 아니면 OEM 입장에서는 대안이 LG에너지솔루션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수주 경쟁이 감소를 하면서 더 좋은 조건으로 JV를 설립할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이런 식으로 셀 업체들이 앞으로 계속 그 고수익성 수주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현재 이제 3가지에서 6가지 메탈 가격을 판가에 전가를 시키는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확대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고, 전력비나 인건비 등등을 모두 연동시키면서 수익을 안정화시키고, 또 이제 마진 확대가 되면서 장기 수익성까지 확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SK이노베이션 주가가 한 달간 9.4% 하락하면서 코스피 대비 언더퍼폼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유는 튀르키예 수주 불발과 전기차 시장에 대한 성장 둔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배터리 시장이 seller's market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번에 튀르키예 투자 취소는 투자 재배분으로 해석을 해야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특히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OEM들과의 첫 계약이 대부분 확정이 돼 있고요. 도요타와 포드도 논의 중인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에 더 좋은 조건으로 완성차 업체와 JV 설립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K이노베이션은 미국 중심의 투자를 집행하기 때문에 향후에 IRA 수혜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골드만삭스입니다. 유중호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기업 분석 담당 유중호입니다. 오늘 골드만삭스의 최근 실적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골드만삭스가 4분기 어닝 쇼크를 발표했는데요. 투자은행 수수료 감소와 그리고 비용이 증가한 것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발표 이후 주가는 약 6.4%가량 하락 마감했습니다. 4분기 일단 실적을 보면은 순영업수익과 주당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각 1.5% 그리고 38.8%씩 좀 크게 하회했는데요. 전체 수익의 약 81%를 차지하는 비이자이익 부문이 좀 크게 하락했습니다. 최근 4개 분기 연속 하락했는데요. 그 요인을 보면은 저조한 M&A deal과 그리고 underwriting 등으로 인해서 투자은행 수수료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48%가량 감소했습니다. 또한 자본 투자 수익도 전년 이 전분기 대비해가지고 약 60%가량 크게 감소한 것이 1차적으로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비이자 이익 부문이 좀 큰데요. 이런 비이자 부문의 그런 변동성을 좀 이렇게 없애기 위해서 수익 다각화를 위해 시작한 플랫폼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근데 이 플랫폼 비즈니스가 지난 한 3년 동안 지속적으로 적자를 기록해 왔는데요. 이번 4분기에도 여지없이 약 6.6억 달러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2022년 1년을 보게 되면은 16.6억 달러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FICC 투자 부문을 보면은 이제 원자재 트레이딩 이런 것들이 좀 호실적이 나타나면서 이런 일정 일단 실적 감소분을 일정 상쇄시켰습니다.
수익률을 보면, 이익률을 보면은 골드만삭스의 4분기 보통주 이익률은 4.8%를 기록했는데요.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11.6%포인트 좀 크게 감소했습니다. 시장 예상치인 8.6%보다도 크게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조한 수익 외에도 카드 부채 증가와 그리고 경제 불확실성을 감안한 대손충당금 약 9.7억 달러 적립한 게 있었고요. 또한 인건비나 이제 기업 인수로 인한 운영 비용이 전년 동기 대비 약 11%가량 증가한 것이 주요 요인이었습니다. 올해 1분기에는 이런 비용 절감을 위해서 전체 직원의 약 6%에 해당하는 3천여 명을 정리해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예상치를 하회한 분기 실적에도 골드만삭스는 주주환원을 실행했는데요. 배당금으로 8.9억 달러 그리고 자사주 매입 15억 달러를 실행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최근 1년 주주환원 수익률은 전년 동기간 대비해서는 약간 소폭 부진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익 감소 전망에 따라서 12개월 선의 EPS와 ROE는 모두 성장 둔화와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12개월 선의 PE를 보면은 최근 주가 하락에 따라서 금융산업이나 이제 동종기업 대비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요인으로 인해서 상반기 회복은 어느 정도 어려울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골드만삭스가 4분기 어닝 쇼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비이자 이익이 4개 분기 연속 감소세를 나타냈고요. 가장 큰 요인은 M&A deal과 underwriting이 부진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투자은행 수수료가 전체 수익의 81%를 차지하는데요. 전년 대비 48% 감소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상치를 하회한 4분기 실적에도 불구하고 골드만삭스는 배당금 8.9억 달러와 자사주 매입 15억 달러로 주주 환원책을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다만 리스크 요인으로는 투자 손실이 확대되고 있는 부분, 신용카드의 부채가 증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전기차 관련 코멘트입니다. 강효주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국 기업 분석 담당 강효주입니다. 지난주에 중국 전기차 정책이 2023년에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에 이어서 오늘은 최근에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소재인 음극재 업데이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실리콘 음극재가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는 것과 다르게 사실 중국 음극재 시장에서는 실리콘 음극재보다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 대한 얘기가 훨씬 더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사실 리튬 배터리랑 비슷한데 메인 원재료가 리튬, 코발트, 구리에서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같은 것으로 바뀐다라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아무래도 리튬 가격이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국은 리튬 자원 저장량 자체가 굉장히 적다 보니까 저렴하고 매장량이 많은 나트륨을 사용해서 배터리를 만드는 것이 중장기적으로 좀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많은 기업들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CATL이고 이 CATL은 2021년에 첫 제품 발표에 이어서 2023년 상업화를 위한 기반을 모두 갖추겠다고 지금 올해 초에 또다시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 음극재 기업들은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만들 수 있기 위한 음극재를 새롭게 개발하는데 굉장히 많은 힘을 쏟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용화가 되려면 결국에는 음극재가 가장 중요한데 나트륨 이온은 리튬보다 원자가 크기 때문에 기존의 흑연 베이스의 음극재는 전혀 사용을 하지 못하고요. 새로운 음극 소재가 개발이 필요한데 그러다 보니 배터리 제조 비용에서도 과거에 음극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낮았던 것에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서는 거의 25%까지 높아지게 됩니다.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연구 개발 중인 추세이고 실제로 인조 흑연을 거의 메인으로 만들고 있던 상위 기업들 두 개를 제외하고는 모두 나트륨 이온 배터리용 음극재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개발 계획을 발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음극재 시장 자체의 관심이 과거에 인조흑연의 마진 관리였던 것이 실리콘 음극재로 넘어간 상황이라면 사실상 중국보다는 한국 기업들이 좀 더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시장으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 기업들 중에서도 과거에 저희 KB증권에서 가장 관심 종목으로 제시를 했었던 푸트라이 신에너지 같은 경우는 실리콘 음극재와 하드카본 음극재, 나트륨 이온 배터리용 음극재 모두 별다른 구체적인 계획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KB증권에서는 음극재 시장에서의 중국 관심 종목 역시도 바뀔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종목으로 영파33을 제시를 하고요. 실리콘 음극재에서 2026년까지 최종적으로 약 44,000톤 가까이의 capa를 완성하면서 우리나라 대주전자와 같은 비슷한 규모의 capa를 완성할 예정이고요. 나트륨 이온 배터리용 음극재 역시도 지금 시범 생산 중이고 올해 1,000톤 정도의 capa 달성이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인조흑연을 메인으로 하고 있는 만큼 한국 기업들처럼 실적 기여도가 가파르게 올라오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중국 기업들 중에서는 가장 관심 가져볼 만한 음극재 기업으로 제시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기차 시장에서 핵심 소재인 음극재의 화두가 한국 전기차 시장에서는 실리콘 음극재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원가를 저렴하게 조달할 수 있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핵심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메인 원재료를 값비싼 리튬보다는 저렴한 나트륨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중국 음극재 시장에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상용화 가능 여부가 음극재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국 시장에서는 영파33을 추천 종목으로 제시를 하고요. 이 영파33의 경우에는 전체 생산 능력을 2026년까지 44,000톤의 capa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현재 영파33의 주가는 12개월 forward 11배로 역사적 하단 수준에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매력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